이번에 국군의 날을 쉬게 하고 퍼레이드를 이 년간 연속을 하는 것을 왜 보여줬을까? 우리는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그 이유를 궁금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린데, 반갑습니다. 명승부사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일이고요. 시월 일일 어제 어, 국군의 날. 야, 뭐 엄청난 한국의 무기들을 공개하면서 현무 파이브, 케이 나인, 뭐 자주포 등 뭐 도심 광화문 거리를 한국의 K방산이 지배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어떤 현상이 있었을 때 이런 것을 왜 하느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정부에 뭔가 머리가 뛰어난 사람이 좀 있지 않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한화 쪽이나 이런 쪽에서 무기를 세일즈하기 위해서 뭔가 그런 이유를 찾아야 되는 게 중요해. 왜 했느냐는 거야. 국군의 날 행사, 그죠? 국군의 날 행사, 막 저 서울공항 거기서 에어쇼도 하고, 특히 이제 이 년 연속을 했던 경험은, 경우는 없었다는 거예요. 저, 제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서 그게 또 우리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보면요. 어, 미국은 저는 좀 빠진다고 봤는데 빠졌네요. 역시 보면, 보니까 미국이 빠진 요인 중에, 하락한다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 전쟁입니다. 전쟁 리스크. 세계가 이스라엘, 저 성경에 보면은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는 게 있어요. 곡과 마곡의 전쟁이 뭐야? 삼 차 세계대전이에요. 무섭죠. 삼 차 세계대전. 어, 뭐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보지 않아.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한국 그리고 전 세계의 국방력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어, 방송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서 이번에 국군의 날을 쉬게 하고 퍼레이드를 이 년간 연속을 하는 것을 왜 보여줬을까? 우리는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그 이유를 궁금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것이 단순히 뭔가 정치쇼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한국의 이 현무 파이브죠. 현무 파이브를 공개하기 위해서, 어, 그리고 또 한국의 국방력, 기술력을, K 국방력을 홍보하기 위한 엑스포다, 엑스포. 엑스포야, 이거 엑스포. 전 세계 봐라, 니네 무기 니네 있어. 한국 무기 이렇게 잘 만들어. 이거를 공개한 거야. 북한에서 이거 보고 뭐래요? 괴뢰도당들이 괴물 탄두를 장착한 너희들이 전쟁 리스크를 크게 하고 있다. 막 이지랄, 이지랄하고 있잖아. 이게 일본이랑 중국 전역까지 다 간단 말이야. 현무 파이브가 이게 이거 뭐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게 아이씨비엠이야. 얘 왜 이런 걸 왜 만들어? 이건 뭐 대륙간 탄도 할 정도로 수준을 갖고 있는데, 제가 말했죠. 이 차는 뭐야? 기아에서 만든다고. 요거는 기아. 이거 바퀴가 막 옆으로 돌아가고 기가 막히죠. 이거 날아가면 뭐 그냥 작살 나는 거야. 근데 전 세계에서 이게 지금 보면요, 나토 회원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방산 무기들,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 통해서 보니까 이 나토 회원국들이 전 세계에 예를 들어서 탱크, 우리나라 탱크 만들죠. 만드는데 보면은 영국에 이백이십칠 대야. 어, 뭐 노르웨이 백 대, 이 프랑스 뭐 스페인은 삼백 대, 사백, 우리나라 몇천 대죠.
북한만 해도 몇천 대, 몇천. 이거 뭐 전쟁 나면 얘네들은 한국선에서 여기 작살나. 대한민국선에서 영국이고 뭐고 이거 다 합쳐봐야 뭐 배로 오겠지만, 그러니까 얘네들이 왜 이렇게 국방력이 거지가 됐냐. 나토 회원국 뭐 서로 가입해서 개미들끼리 뭉치면 강해진다 그러면서 서로 원래 지디피에 이 퍼센트를 넣어야 돼. 이 퍼센트를. 이 퍼센트를 넣어야 되는데 이 퍼센트를 안 넣고 일 퍼센트도 안 넣고 그거를 이게 경제 발전이나 아니면 복지에다가 다 써버린 거야. 돈을. 태양광하고 저 프랑스 저 탈원전하고 뭐 가난해지고 오히려 저 돈은 하나도 안 남고 유럽이 가난해지고 있죠. 게다가 보니까 전쟁 나면 꼴랑 뭐 자기네네 나라 막을 힘도 없어. 그걸 미국에 의지하고 있어. 근데 미국이 뭐 영원히 도와줘? 결국은 자기네 나라 돈으로 무기를 사야 되는데 지금 폴란드 이런데 엄청나게 사잖아요. 한국의 이 자주포 그리고 케이 원 에이 투 전차 사진입니다. 육군에서 제공한 사진인데 이거 뭐 대박이죠. 어, 대단합니다. 이 한국의 기술들이 엄청난 거예요. 이게 예전에 냉전 시대가 끝나면서 러시아에서 불곰 등 뭐 그런 기술들이 아 이제 전쟁 끝났으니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가지고 팔아먹었던 던져버렸던 기술을 낼름 주워가지고 우리나라 머리 좋잖아요. 이거 웬 떡이냐 하면서 한화, 그때 당시는 이제 삼성이죠. 삼성. 삼성 테크윈 뭐 이런 기업들, 그리고 현대로템, 그리고 지금 뭐 한화로 바뀌었지만 한국화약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분석을 해본 결과 야 이거 대박이다. 그래서 결국은 이 현무 파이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영상을 만들었던 것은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 등도 했는데 엘아이지 넥스원 오늘 신고가죠. 그죠? 어, 현무라든지 그런 미사일, 한국의 국방력이 이제 세계로 발전하는 초기 단계에 있다는 거예요. 초기 단계. 이게 뭐 지금 어 이런 국방력에 대한 무기 수출이 어 많이 올랐어가 아니라 이제 초기 단계에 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이런 방산주들이 결국은 전 세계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한국 방산 기업들이 대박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